풀꽃언니 운동하는 운동옷입니다. 작년에 여기서 무릎 깨지고 열매 넘어져가지고 응급실 실린다는 날부터는 안 다녔는데 구월에 여름 내내 더운데 그냥 다녔는데 살 좀 빠졌었는데 그때는 도로 찌고 다시 시작. 뭐든지 다시 시작하다가 그냥 일 년 다 가게 생겼네. 세월 빨라. 샤시 할 돈 다 그냥 아이고 까먹고 어떡할까. 아, 꽃 봐라. 꽃 예쁘죠? 아, 예뻐라. 이렇게 피는구나. 봄에는 안 와봐가지고 내가 여름에만 와봐가지고. 어머. 자, 아, 예뻐라. 참 운동길 잘 돼 있어 여기. 걷는 게 차로 하니. 아우, 수영하고 나서 어깨 다 양쪽 다 망가졌어. 아파. 이거 목 디스크가 있어 그래. 아, 또 염증 주사 또 맞아야 되나. 수영이 좋은데. 운동이 걷는 거밖에 없는 거야? 내가 할 수 있는 게 벌써 삼십 분 걸었네. 아, 힘들어. 아, 보세요. 자, 노처녀 풀꽃언니 극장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해주세요. 남양주 산흥천 여러분 놀러오세요. 사릉역에 내리면 바로 나옵니다. 머리 식히긴 좋아요.